Morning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8th of August, 2000, 26th of August 2021. A Thursday, now 5:50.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LG 화학, LG 화학입니다. 어떻습니까? 이 파란색 옷이 괜찮습니까? 지금 8월 28일 토요일이 제 생일이라 미리 조금 예, 옷을 한번 좀 샀습니다. 지금 뭐 코로나라 뭐 어디 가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식구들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. 이번 주에서 원래 이제 9월 달부터 조금 반등이 나올 걸로 생각이 됐었는데 지금 그 월화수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는 희망감이 좀 생기고 있는데 마저 목금에 좀 반등의 시그널이 나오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조정을 좀 뭐 이번 조정이 뭐 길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조정을 좀 더 받고 갈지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이제 저한테 이렇게 저렇게 좀 자문을 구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요즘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유독 많은 것 같아요. 더구나 지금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조정이 사실은 예전에 뭐 대폭락장도 있고 많았는데 그런 시장에 비하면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얼마 시작하지 않은 입장에서는 이런 조정이 또 처음 겪다 보니까 너무 마음적으로 힘드신 것 같은데 어찌됐든 마인드 컨트롤 잘하면서 뭐 세상 모든 일이 그렇지만 투자 세계에서도 뭐 쉬운 일이 있겠습니까? 자꾸 넘어지고 깨져가면서 배우면서 나가야 되는데요. 어찌됐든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 된다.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G화학이 지금 리콜 사태 GM에서 촉발된 그것 때문에 그저께죠. 그저께 이제 거의 한 뭐 9% 정도 되는 하락이 있지 않았습니까? 어제는 뭐 기술적 반등이 있어서 그 1.52% 올라서 79만 9천 원으로 마감하긴 했는데 지금 이제 80만 원 밑으로 떨어진 게 이제 5개월 만인데요. LG화학이 그때 한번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을 분사한다고 했을 때 한번 크게 떨어졌었다가 다시 회복이 됐다가 이번에 크게 다시 떨어졌는데 어쨌든 LG 에너지 솔루션이 올해 하반기에는 아마 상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최초로 100조 정도로 지금 몸값을 예상, 한 80조에서 100조 정도 예상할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사태 때문에 100조까지는 힘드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도 있기는 있는데 어찌됐든 사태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LG화학 전고점이 10만 10만 5천 원이니까 거의 이제 한 20% 정도 조정을 받았던 거죠. 외국인 지분은 47.29%고 현재 이제 56조 4,033억인데 참 LG화학이 CATL이 뭐 160조 된다 그러니까 5, 4, 20, 4배까지는 아니어도 한 3배 반 정도 되는 건데 사실 LG화학도 100조 정도는 돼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데 좀 못 가고 있죠. 근데 어찌됐든 이번 좀 리콜 사태는 이렇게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지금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화재가 어느 정도 조금, 물론 전고체 배터리가 나온다고 해서 화재가 아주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전고체 배터리가 어느 정도 상용화될 수 있는 한 5, 6년 후에는 그래도 좀 화재 사건은 대폭 줄어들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번에도 아직 정확하게 규명은 안 됐습니다. 이게 지금 배터리 셀은 지금 LG 화학에서 공급을 했고 LG 에너지 솔루션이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듈은 LG 전자에서 공급을 했는데 이게 모듈 문제인지 배터리 셀 문제인지 아니면 이 다른 그 시스템의 문제인지 아니면 팩의 문제인지 모듈을 감싸고 있는요. 이제 정확하게 파악이 돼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어떤 식으로 되든 뭐 그 셀이나 모듈 쪽에서도 책임이 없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음극재하고 이 분리막 기술, 그래서 원래 이제 SK 이노베이션 쪽에서는 여태까지 이제 화재가 없었는데 얼마 전에 한 건이 있기는 있지 않았습니까? 근데 어찌됐든 이제 LG하고 어찌됐든 SK하고 합의를 했기 때문에 LG 화학, LG 에너지 솔루션 쪽에서 앞선 기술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SK 이노베이션 쪽에서는 분리막이나 소재 쪽으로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쪽에서 SK 이노베이션의 도움을 받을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협업을 해서 우리나라 K 배터리가 같이 지금 그 중국에 대한 우위의 성장 잠재력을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, 그렇다면 화재 부분을 한번 LG 화학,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그 다음에 SK 이노베이션은 협업으로 같이 좀 한번 해결해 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, 충분히 이거 현실 가능한 얘기입니다. 지금은 어찌됐든 협의 체제가 구축이 됐기 때문에 정부에서만 좀 나서 준다면 어떤 K 배터리 중국 업체를 이기고 치고 나가야 되겠다는 공감대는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, 그렇게 돼서 이번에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적극적으로 한번 노력을 한다면 어찌됐든, 그래서 정부 관계자가 꼭 한번 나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런 걸 바로 좀 중재하라고 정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찌됐든 이번에 화재, 저번에 이제 원래 그 뭐죠? 2017년부터 19년까지 한번 이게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LG전자하고 LG화학에서도 보험을 들어놨겠죠. 그래서 보험에서 이제 보상을 해줄 거고, 대신 보험에 또 이제 뭐 충당금을 더 쌓아야 되니까 또 지불해야 될 거가 있겠죠. 그래서 그 당시에 LG전자가 2346억, LG화학이 910억 정도를 부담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클 것 같아요. 2019년 일부 물량하고 그 이후에 2019년 이후에 2020년부터 현재까지 나온 물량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상 키로는 뭐 한 LG전자 6천억, 그 다음에 LG화학 4천억 정도 부담하게 되지 않을까. 이건 어디까지나 예상치입니다. 그 정도 될 것 같고, 뭐 이제 사실 LG화학의 수주 잔고에 쌓아놓은 비용을 감안을 한다면 이거는 아주 큰 비용은 아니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다만 좀 어떤 부분을 생각해야 되냐면 LG화학이 어찌됐든 화재에 좀 취약하다 이런 부분이 계속 그런 오명을 쓰고 있으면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 위기를 기회 삼아서 적극적으로, 그러니까 항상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. 이 위기를 잘만 활용을 한다면 좋은 기회가 또 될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뭐죠? 그리고 또 이게 꼭 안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고, 화재 위험도 있고 이렇게 좀 쉽지 않다 이런 것 때문에 신규 업체가 좀 진입하는데 또 조금 쉽지 않다는 거를 느낄 수도 있고, 그다음에 기존 완성차 업체들이 뭐 내재화한다 얘기되는데 이거는 벌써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건 입증이 됐잖아요. 지금. 그래서 이제 GM이 그 LG화학이랑 협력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포드가 SK 이노베이션하고 하는 거잖아요. 이게 20년, 30년 기술을 축적해도 이렇게 화재 위험 이런 게 났는데, 완성차 업체들이 이게 안전하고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1, 2년 내에 갑자기 이 기술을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합작사를 만들어서 이런 뭐 LG화학, LG에너지솔루션, SK이노베이션, 삼성 SDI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위기이자 정말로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서 LG화학, LG에너지솔루션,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, 삼성 SDI에 한번 저는 세 개 중에 어떤 회사를 선택하는 건 여러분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SK이노베이션 우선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만 본인의 성향에 따라 골라서 분산 투자를 좀 하시고, 그러니까 이 배터리 업체 중에 하나 좀 투자를 하시고, 물론 자본금이 아주 많으신 분은 세 개를 뭐 다 조금씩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만드는 소재 기업들에 좀 같이 이게 어차피 앞으로 성장은 많이 할 산업이니까 여러분 포트에 있기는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투자금이 아주 작아서 완전 몰빵하는 그런 투자 형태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배터리 사업에 관련된 부분은 여러분 포트에 꼭 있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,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아침인데 아침부터 굉장히 진해요. 어쨌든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, 뭐죠? 그 English shouting 지금 일주일 무료 참석이 가능하시다 그랬잖아요. 참석 원하시는 분은 문자나 카톡 드리고요. 아주 영어의 바다에 푹 담가드리고 줌으로 하니까 뭐 시간 공간적인 제약도 없고, 그다음에 시간적인 부분도 그 시간에 딱 못 맞춰도 저희가 항상 공부한 내용을 동영상을 올려드리거든요. 언제든지 여러분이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공부하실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뭐죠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 주식에 관해서 상담해보고 싶으신 분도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시면 무료로 상담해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어찌됐든 시장이 되게 어려운데요. 너무 힘들어 하시지 말고 마인드 컨트롤 잘하고 운동도 틈틈이 하시고 코로나로부터 좀 방역 수칙을 잘 지켜가시면서 그렇게 꾸준히 투자를 하면 또 추석 지나고 with 코로나가 선언된다고 하니까 코로나 걱정 이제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제 주변에도 코로나 그렇게 심각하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물론 한 달이 거쳐서 아는 사람 중에서는 걸렸다는 사람 소식을 들은 적도 있지만 제가 직접 아는 사람 중에서는 걸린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. 방역수칙 잘 지키시면서 건강하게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